나, 나 큰일이다. 이렇게 방송 좆대로 하면 안 되는데. 넘어간다 우호!
잘 가라, 나를 잊어라. 이까짓 것 사랑 몇 번은 더 할 테니. 알잖아 내가 뒤끝이 좀 셀다서.
이건, 이건 신나는 노래잖아.
알잖아 내가 너 말고도 미니 맘에서 너무 싫어 거리는 이별.
이건 신나는 노래잖아! 넘어간다 우호!
여기 벌써 세 번째 보는데 편육 언제 주나요? 이곳은 언제나 늦네요.
아, 씨발놈이. 아, 진짜. 아, 슬퍼하라고! 슬퍼하라고!
이렇게 사장님은 사망 후 좀비로 살아나서 섣달을 찾다고 합니다.
죄송합니다, 씨발. 넘어간다 우호!
시간은 우리를 다시 만나게 해주겠지.
한 명이라도 잡아주면 안 돼? 한 명이라도 잡아주면 안 될까? 한 명이라도.
저리 가 오지마 돌아보지도 마. 저리 가 오지마 돌아보지도 마.
<laughs> 씨발, 자는 거 아니야! 자는 거 아니야! 자는 거 아니야! 이제, 이제 그만하자. 이제 빨리 은별이가 돌아와서 게임 켜줬으면 좋겠다 싶죠, 여러분?
그치? 응, 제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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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세요? 장례식장에서 자지 마! 저기요, 저 죽은 사람이에요. 저한테 수혁 달라고 그러시는 거예요, 지금? 저, 저 호스팅이 중요해, 지금? 지금 호스팅이 중요해? 빨리 울어줘. 아!
은별님 가지 마세요. 방송해주세요.
이 차로 노래방. 이 차로 노래방을 누가 가뇨?
고스톱 치실 분, 전 백기억이요.
나 이거 중학교 때 졸업식 때 부르고 울었는데.
은별님 가지마세요. 호스팅하고 가주세요.
안 죽었어? 드디어 죽었냐고 해밖에 물어보지 마! 짜증나네, 진짜! 은별이 보고 싶다. 솔직히 은별이 이제 그만하고 방송 계속 해줬으면 좋겠다. 호스팅으로 넘어가기 싫다 생각하시는 분들 손. 육천 원 감사합니다.
폭풍과 비와 불과 대지 모든 트롤이 원하는 게 있지. 부수고 맺히고 뒤엎고 치고받는 가시덤불로 보아라 내 로아가 널 박살. 각오해라 우리가 널 척살. 지금 당장 날려버린다. 어림없지.
주어진 기회는 단 한 번.
난투의 승자는 단 한 명.
투기장 정상에 오른 최강은 바로 나.
그 누구도 열세에서 역전할 수 있지. 승리도 한순간 방심한다면 도전자여 모두 다 오라. 가시덤불로 보아라 내 로아가 널 박살. 각오해라 우리가 널 척살. 지금 당장 날려버린다. 어림없지.
주어진 기회는 단 한 번.
난투의 승자는 단 한 명.
투기장 정상에 오른 최강은 바로 나.
뭐? 내가 예전에 뭐 했어? 김정은 결이야 왜?
그 누구도
저 이제 은별이가 아니거든요. 저는 은별이 남자친구예요.
방심한다면
저는 은별이 남자친구예요. 은별이 사실 죽은 게 아니고요. 은별이 사실 죽은 게 아니고 축의금 씨발로 마.
가시덤불로
저 은별이가 은별이 남자친구고요. 어, 역시 남자였구나가 아니라!
출장 뷔페 브리핑.
아니! 아니! 이쪽으로 이지랄하지 마, 씨발, 개열받아. 아, 아!
저리 가 오지마 돌아보지도 마. 저리 가 오지마 돌아보지도 마.
축배를 들어라.
넘어간다, 우호! 거라고 믿어요? 와, 빨리 은별 게임하는 거 보고 싶다, 그치?
이모 육개장 별론데 여기 짜장면 시켜도 돼요.
안 돼. 준코 가지 마. 벌써 삼 차가? 아까 이 차로 노래방 갔는데. 벌써 삼 차로 가? 삼 차 찢어? 나도 데려가. 너네만 놀지 마. 나도 데려가. 나도 데려가.
아이고 한 배 하겠습니다. 아이고 두 배 하겠습니다.
두 배 하지 마! 병복을 비비비 씨발. 미친 거 아니야? 사 차로 헌팅포차 왜 가? 에이, 서럽네! 지랄하지 마세요. <laughs> 얼른 자가 돌아와야지 님들이 야 은별이가 돌아왔어 야 하면서 좋아하시겠죠?
은별님 뒤졌는데 돈의유산은 저가 가져가도 되나요?
네, 요새 씨발 그거 다 모아봤자 얼마 안 돼요? 그거 빚 갚아야 돼요? 뭘 엠빵이야! 집 지랄하지 마! 아 짜증나! 아 짜증나! 너네가 사람이야? 에이 서럽네!